뭐뭐 해라. 명령입니다. 자, 기본 문장 항상 영어는 원래 주어와 동사가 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you are careful, careful 신중한, 조심하는, 너는 조심한다. 이거는 아직 명령문이 아닙니다. You are smart, 너는 똑똑한 이다. 이렇게. You study hard, 너는 공부한다 열심히. 예. You go away, go away 꺼지다, 가다 이렇게 됩니다. 예, 가버리다. 이렇게 됐는데 you를 싹 다 빼버리면 명령문이 됩니다. 근데 빼고 나니까 어, you가 없어졌죠. 그러면은 원래 you 다음에 are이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됐죠? 그래서 원래 형태대로. 왜냐, 앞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뭐 쓸지 모르니까 원형을 씁니다. be. 예, be동사 원형 be 이렇게 씁니다. 그러면 조심해, 똑똑해라, 열심히 공부해라, 가버려라 이렇게 됩니다. 얘들은 이미 동사니까 뭐 be를 쓰면은 안 돼요. 이렇게 형용사 앞에다가 be를 쓰면 된다. 그리고 하지 마라 하면은 don't 딱 쓰면 됩니다. 전부 don't. Don't. Don't study hard. Don't go away. 가지 마. 이렇게. 그리고 don't 썼으니까 주관식 그 문제 쓸 때 여기 소문자로. 소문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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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과정이 이렇게 보이니까 아, 그런가 싶은데 막상 시험에 나오면 이제 선생님들이 요런 거를 이제 빼놓고 이렇게 하면은 대충 보면은 아, 뭐 신경 쓰지 마라, 뭐 조심하지 마라니까 뜻은 괜찮아 보이지만은 이게 형용사, 동사가 아니다 보니까 be동사가 있어야 된다. 형용사니까 be가 있어야 된다. 그래서 동사를 만들어 놓고 하지 마라 할 때 don't를 써야 된다. 요거를 주의합니다. 아, 얘는 쉬워요. 그래서 명령. 그리고 <coughs> 이 이제 가끔 여기에 아, 요거 이렇게 되지만 always, 예, just 이런 것들을 막 붙여놓거든요. 아니면 만약에 제임스라고 할 때 이렇게 이렇게 막 점을 찍어 놓거나 이렇게 하거든요. 그럼 언뜻 보기에 어떤 글자가 나왔기 때문에 아, 이게 뭔지 모르겠으니까 여기에 아, 3인칭인 것 같으니까 뭐 is를 써야 되나 하는데 아닙니다. Always가 항상, just는 단지, 막, 뭐 방금 이런 식으로 얘들이 부사거든요. 부사는 문장에서 안 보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뜻은 막 항상 조심해라 이렇게 되지만은 문장 구조를 따질 때 얘는 없는 것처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엄청 무시당해요. 예. 그래서 얘가 나오든지 말든지 뒤에 명령문이 들어가야 됩니다. 얘 때문에 is를 적거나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얘는 무시.
뜻만 그냥 뭐 똑똑해져라 뭐 이렇게. 항상 신중해라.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사람이 나왔는데 아, 그러면 언뜻 또 보면 아, 제임스 3인칭이다. 내가 더 배웠으니까 3인칭 다음에 오, 동사에다가 일반 동사에다가 s를 붙이는데 y를 i를까지 고치고 es를 붙일까라고 했는데 쉼표가 있습니다. 그러면 얘가 주어가 아닙니다. 따로 여기서부터 문장 시작. 그래서 그냥 그대로 명령문을 부사가 나오든지 쉼표가 있든지 이런 거는 무시하고 명령문을 그대로 유지하면 됩니다. 동사 원형. 자, 그 다음 Let's. 자, let's는 같이 하자입니다. 그러니까 이 내용 안에는 같이 함께라는 것이 들어있고 we라는 의미가 들어가 있죠. Let's 쓰고 바로 동사 원형 쓰면 하자가 됩니다. 엄청 간단해요. 그래서 우리가 let's go, let's study, let's eat, 뭐, let's meet 만나자. 이렇게. 무조건 동사 원형. 그러니까 여기다가 뭐 s나 뭐 ing나 이런 것만 안 붙이면은 다 왔다. 네. 자, 그리고 let's 하지 말자 하면은 let's 뒤에다가 not을 붙입니다. Let's not 쓰고 계속해서 동사 원형이에요. Let's not meet 만나지 말자. 뭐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 끝. 자, 핵심 다시 보겠습니다. 명령문인데 동사 원형을 해야 되니까 s가 빠져야 됩니다. 물을 마셔라. 자, 그리고 그거 하지 마라. 대충 괜찮아 보이죠? Don't 다음에 동사 원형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하다가 들어가야 돼요. 자, 원래 이렇게 그것을 해라 라고 동사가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don't를 붙입니다. 항상 동사가 있고 don't를 붙입니다. 그래서 일반 동사 do, 하다의 뜻이 되는 do를 붙이고 그것을 해라 라는 상태에서 don't를 붙인다. 다시 한번 동사가 있는 상태에서 don't를 붙이지 내용이 대충 맞다고 그냥 이렇게 don't 이렇게 하지 않는다. 자, 이것은 proud, proud가 자랑스러워하는이요. 그러면 얘가 형용사입니다. 형용사는 be동사가 있어야지 마무리가 되기 때문에 do가 아니라 be. 예. 너 자신을 자랑스러워해라. 그리고 자, always 아까 부사라고 했죠. 부사는 나오나 마나. 그냥 해석은 항상이라고 우리가 해석은 하지만 얘가 안 보이는 척하고 문제를 풉니다. 아, 무시. 그리고 그 다음에 당연히 동사 원형 명령이 나와야 되죠. 그래서 to가 빠집니다. Always remember me가 답입니다.